안녕하세요, 에어원입니다.
오늘은 아산기맥을 하기 위해 동천교회 앞 배방산 초입에 와 있습니다. 서두르지 않고 안전하게 목적지인 도고온천역까지 가보겠습니다.
으쌰. 오늘 아산기맥을 하기 위해서 어, 동천교회에서 지금 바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갈 길이 멀다 보니까 조금 마음이 급해지는데요. 지금 현재 기온이 구 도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날씨는 아주 맑고 좋습니다. 여기 지금 동천교회에서 시작해가지고 도고온천역까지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. 도고온천역까지는 목표 예상 시간이 총 여덟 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요. 아, 과연 달성할 수 있을지. 와, 좋다.
편안한 길이니 살살 뛰어보겠습니다. 오르막은 걸어서 올라가고요.
네, 안녕하세요.
벌써 내려오시는 분이 계시네요.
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배방산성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늘은 빠르게 스치듯이 지나가 보겠습니다. 천천히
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도 좋고 소나무 향도 아주 좋았습니다.
배방산 정상까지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. 후.
평일 오전 일곱 시도 아직 안 되었는데 정상에 꽤 많은 분들이 계셨습니다. 배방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배방산 아침 경치 한번 보실까요?
갈 길이 까마득하니 지체 없이 다음 태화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배방산 정상까지는 사십삼 분 걸렸습니다. 아, 이제 다음 태화산 정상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. 후, 내려간다. 가자.
배방산을 다 내려왔습니다.
태화산으로 가보겠습니다.
태화산 정상까지는 사 킬로미터, 망경산 정상까지는 칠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.
천천히 가자. 삼각봉 쉼터에 도착했습니다. 태화산 정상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. 광덕산 정상까지는 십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가자 가자. 아싸.
현재 오 점 육팔 킬로미터 이동했고 한 시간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
와, 길다. 내리막. 태화산 정상까지 오백 미터. 가자. 오르막만 남았구나. 태화산 정상. 아, 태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오! 망경산 정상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, 광덕산 정상까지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태화산 정상에서도 쉬지 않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태화산 정상까지 칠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. 한 시간 오십칠 분 소요됐습니다.
태화산을 다 내려왔습니다.
저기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 와. 현위치 넉티고개에서 어, 망경산 정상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광덕산 정상까지는 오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. 제가 작년에 베테망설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구간이 지금 여기 망경산 오르는 이 구간입니다. 어떻게 저를 힘들게 할지 조금 긴장됩니다.
힘든 언덕을 오르기 전 에너지를 보충해줍니다.
제가 예상했던 각흘고개까지 네 시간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삼십 분 조금 오버될 것 같고요. 최선을 다해서 일 차 목표 지점인 각흘고개까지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
망경산 정상까지 아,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. 와, 힘들다.
힘들어서 초코바 하나 얼른 입에 물었습니다. 기온도 많이 올랐고 땀이 나니 바람막이는 이제 벗어야겠습니다.
옷 갈아입으면서 좀 쉬었더니 힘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다 왔다. 와, 하늘 맑다. 망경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아, 여기까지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왔고요. 세 시간 사 분 걸렸습니다. 와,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. 광덕산 정상까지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광덕산 정상을 향해 열심히 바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일로? 망경산 올라오는데 한 사오십 분은 쓴 것 같습니다. 거리는 짧았는데 아, 그 힘들어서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. 각흘고개까지 세, 네 시간은 택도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섯 시간 안에는 가보겠습니다. 큰일이다.
다섯 시간 안에도 못 갔습니다.
광덕산 정상까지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장군바위는 일 점 팔 킬로미터. 베테망설 하면서 아까 그 갈림길까지는 나왔기 때문에 조금 수월했는데 이제 여기서 광덕산 가는 길은 처음 가본 길이라 기대가 됩니다. 이런 길만 쭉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아, 현위치 번호 보니까 광덕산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장군바위는 바로 앞에. 어, 이게 장군바위구나. 이야. 오, 와, 광덕산 정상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얼마 안 남았다. 가자 가자. 야, 여기도 길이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야,
십오 킬로미터 도착해 파워젤을 하나 먹습니다.
계단이 잘 돼 있긴 한데 힘듭니다. 와, 광덕산 정상까지 삼백 미터밖에 안 남았습니다. 다 왔나? 다 왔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
광덕산 정상의 경치 한번 보고 가시죠.
하...
이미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서 서둘러 각흘고개로 출발하겠습니다.
가자 가자. 여기 맞지? 각흘재 아닌가? 저쪽인가? 어, 저쪽이다. 저쪽 저쪽. 여기는 또 처음이네, 이 길은. 와, 여기 예쁘게 폈다. 으쌰. 이제 광덕산 정상을 뒤로 하고 각흘고개로 바로 가보려고 하는데요. 각흘고개의 중간 급수와 에너지 보급을 도와줄 키다리 아저씨가 와 있을 겁니다. 기다리실 것 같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보겠습니다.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한 시간 남았다. 열한 시까지. 지금 열 시 칠 분. 어떻게 가야 돼? 내려가야 되네? 잘못 왔나? 어휴. 아, 여기 밑에 조금 더 좋은 길이 있었네. 지금 현재 광덕산 넘어서 십육 점 팔육 킬로미터 왔는데 네 시간 십육 분 소요됐습니다. 아, 각흘고개 네 시간은 말도 안 되는 <laughs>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열심히 가자. 겸손하게. 이제 각흘, 각흘고개까지 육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아이고, 아, 왜 이렇게 거리가 안 줄어드냐. 한 시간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. 지금 열 시 반인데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안 되겠다. 다행이다. 각흘고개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임도길이 나왔습니다. 와, 여기서 아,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와, 힘들다. 각흘고개 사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와, 빨리 가자. 와, 아이고,
경치가 아주 좋네요. 홀린 듯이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.
야, 샤샤샤. 아, 여기서 크게 알바할 뻔했습니다. 각흘고개 삼 점 삼 킬로미터. 꽃에 한눈 팔려가지고 와, 저길로 갈 뻔했습니다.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와, 큰일 날 뻔했다. 와, 오, 땀난다. <laughs> 그래도 많이 안 가고 본래 길을 되찾았습니다. 샤샤샤. 와, 저기로 올라가야 돼.
언덕을 오르기 전에 떡 하나 먹어야겠습니다. 단맛으로 힘듦을 잊어봅니다.
열심히 와서 각흘고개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얼마 안 남았다. 가보자. 이야, 다 왔다, 다 왔다. 오, 여기 거기구나. 울트라마라톤 뛰었던 데 아닌가? 맞네. 아, 내리면 안 된다. 아이고, 잘못. 아, 여기 올라가야 돼.
여기가 <laughs> 신정호 울트라 마라톤 때 달렸던 그 길에 왔습니다. 아, 여기가 그 각흘고개구나. 여기 좀만 가면은 아, 그 도로. 오케이 오케이. 키다리 아저씨가 기다리신다. 빨리 가자. 이는 돼야 될 것 같은데?
예상 도착 시간이 오전 열 시였는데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을 넘어
네.
제가 다섯 시 넘어서 못 있을 것 같아서 그러네.
도착했습니다.
그쵸?
어떻게 해야 되지?
그냥 끊을까 여기서?
끊고 그냥 예, 다음에 다시 하시는 걸로.
끊고 갈 수는 있는데 시간이
음. 네 시까지는 제가 괜찮을 것 같은데 다섯 시 넘어가면은
제가 또 안 와본 길이니까 계속 확인하고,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또 찍고, 그러니까 시간이 더 많이 걸리더라고요.
예, 좀 헤매셨어요? 음. 아, 그렇죠.
네, 제가 이거 꼭 마무리하고 내, 내려갈게요. 뭐라고, 뭐라고 해야 되지? 끊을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. <laughs> 각흘고개까지 이십삼 점 구 킬로미터 왔는데요. 다섯 시간 사십이 분 걸렸습니다. 각흘고개에 도착해서 키다리 아저씨를 만났는데, 어, 급수도 하고 빵도 먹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아, 아산기맥은 일, 이 부로 나눠야겠습니다. 여기서 일단 끊고 네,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, 아저씨 갈게. 오지마, 오지마, 아저씨 일로 가야 돼. 봉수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오형제 고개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오형제 고개에 도착했습니다. 금방 또 산으로 들어가러 가요. 길을 잘못 들어가겠습니다. 아, 큰일 났다. 아산 기맥의 마지막 산인 아, 도고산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와, 잘했다, 잘했다.